안녕하세요, 행인입니다. 오늘은 충남 예산입니다. 예산여행의 필수 코스인 예당호 관광지에 있는 출렁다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예당호 출렁다리 입구이고요. 예당호 관광지 표지석 주변에는 주차장이 있고, 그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고 안쪽으로 들어서면 이렇게 왼쪽으로 예당호 주변에 수변 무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적당한 크기로 꾸며놓은 수변 무대가 자리하고 있고, 그 뒤쪽으로는 예당호 출렁다리가 길게 놓여져 있습니다. 사람들이 꽤 많이 건너 다니고 있고요. 또 수변공원에서도 즐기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눈에 들어옵니다. 수변 무대에 공연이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보지를 못하고요. 거기서 좀 더 올라가면 이제 황새 조형물이 있습니다. 이 황새 조형물은 예당호 출렁다리가 위에서 보면 황새가 날개를 펼친 모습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황새 조형물을 예당호 출렁다리 앞에 놓아 두었고요. 또 우측에는 이렇게 시원하게 인공폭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면서 본격적으로 예당호 출렁다리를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나무데크 저기 보이는 우측은 나중에 이제 조각공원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. 자, 드디어 예당호 출렁다리 쪽으로 들어섭니다. 출렁다리지만은 그렇게 크게 흔들리지는 않고요. 살짝 흔들리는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. 이 출렁다리는 길이가 약 사백이 미터 정도 되고요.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라고 합니다. 또한 이 출렁다리가 놓인 이 예당호, 예당 저수지는 그 둘레가 사십 킬로미터, 너비가 이 킬로미터가 되는 이것 또한 우리 국내에서 가장 큰 저수지라고 합니다. 가장 큰 저수지에 가장 긴 출렁다리가 만난 그런 형태입니다. 황새 조형물이 있고요. 그리고 초록잔디가 예쁜 수변 무대가 왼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당호에는 지금 낚시도 가능하기 때문에 곳곳에 좌대들이 좌우에 자리하고 있고요. 그렇게 쭉 안쪽으로 들어서면 이제 가운데에 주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높이는 약 사십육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주탑 부근에 이렇게 살짝 우측으로 돌리면 음악 분수대가 열리는 무대 장치가 있는 호수에 이르게 되고요. 그 뒤로 펼쳐지는 아주 바다 같은 큰 호수를 조망하면서 주탑에 들었습니다. 주탑 아래에는 이렇게 데크로 된 쉼터가 되어 있고요. 또 주탑 이쪽으로 올라가면 전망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전망대는 이 출렁다리를 건너갔다 올 때 한번 올라가 보기로 하고요. 이제 다시 나머지 반쪽의 모습의 다리입니다. 저쪽으로 이제 다시 진행을 할 거고요. 반대편 쪽에 있는 모습들입니다. 예당호. 아, 참고로 예당호는 예산하고 당진의 앞글자를 따서 예당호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. 예산하고 당진에 있는 농업 용수를 공급하는 이쪽 지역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저수지라고 합니다. 그렇게 나머지 반쪽 구간을 건너오면 여기에도 이렇게 사과 조형물이 있고요. 또 예당호 출렁다리 글자가 새겨진 수변 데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예산이 사과로 유명해서 그런지 사과 조형물이 자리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조형물의 반대편 쪽으로는 호수변으로 둘레길 형태의 데크길이 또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쪽으로 더 진행을 해서 예당호를 좀 더 진행할 수도 있고요. 예, 바로 이쪽 모습입니다. 그리고 그 우측편에는 청룡하고 황룡의 조형물이 있습니다. 청룡은 예산의 푸른 산을 상징하고 황룡은 예산의 논하고 밭, 황금 들녘을 상징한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다시 주탑으로 올라와서 이제 전망대로 올라가 봅니다. 삼 층 정도 높이 되는 것 같고요. 거기서 본 입구에 들어온 모습의 출렁다리입니다. 수변 무대도 보이고요. 그리고 이쪽은 방금 전에 들어온 반대쪽의 출렁다리 모습입니다.
그리고 이제 두 시부터 시작되는 음악 분수쇼를 주탑 전망대에서 지켜봅니다. 이렇게 음악에 맞춰 분수가 솟아오르는 모습이고요. 음악은 처음에는 클래식을 틀고 그 다음부터는 우리 대중가요 트로트부터 비티에스 노래까지 틀어주고 있었습니다. 음악 분수쇼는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운행이 되고 있고요. 그리고 주중에는 네 번, 그리고 토요일하고 일요일에는 저녁 일곱 시에 추가로 한 번 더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. 하지만 겨울에는 하지 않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음악 분수쇼 시간은 약 삼십 분 정도 운영을 합니다. 출렁다리도 한번 건너보면서 이 음악 분수쇼의 시간을 맞춰서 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주탑 전망대에서 본 모습이고요. 이제 다시 주탑을 내려가서 출렁다리 바로 근처에서 분수를 본 모습입니다. 분수가 솟아오르는 모습이 조금 대낮이라서 조금 밋밋한 것 같고요. 그렇지만은 밤에 하는 분수쇼는 아마 야광 조명이 있어서 더 멋있고 조금 황홀한 모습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. 시원하게 솟아오르는 분수에 눈길을 한참을 두고 다시 왔던 길 따라서 입구 쪽으로 진행을 합니다. 여기는 이제 입구 쪽으로 가면서 다시 보는 모습이고요. 삼십 분 정도 진행을 하는데 약 십 분 정도 보면 또 금세 그 매력이 조금 떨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. 네, 여기서는 이제 다 건너와서 본 모습이고요.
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아마 여기 건너와서 보는 모습이 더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입구 쪽에 있는 이 데크 약간 우측에서 보면 예산호, 예당호 출렁다리하고 또 그 옆에 음악 분수쇼가 펼쳐지는 모습을 다 볼 수 있어서 이쪽이 개인적으로 조망하기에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하나는 굉장히 위로 높이 솟구칩니다. 이렇게 분수쇼를 보고 이제 입구 뒤쪽에 있는 산책길을 따라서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봅니다. 조금 위쪽 언덕에서 본 모습이고요. 출렁다리 수변 무대가 잘 보여지고 있고요. 아마 사진을 담으려면 이곳이 아마 좋은 스팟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야간에 야간 조명이 비치면 더 멋진 모습을 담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분수쇼도 서서히 끝나가고 있는 것 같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보면서 예당호 출렁다리하고 분수쇼를 서서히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출렁다리 입구 쪽 뒤에 있는 이 산책로를 따라서 올라가면 이 모습을 보게 되고요. 거기서 좀 더 진행을 하면 왼쪽으로 조각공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 조각공원도 꼭 추천을 한번 드려봅니다. 여기에서 보면 또 여러가지 조각상들이 있고요. 또 예당호 모노레일이 마침 지나가는 모습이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, 이 작품은 기로라고 합니다. 눈길을 많이 사로잡은 그런 조각품이고요. 예산에 오면 꼭 한번 둘러볼 곳 예당호 출렁다리 소개였습니다.